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고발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하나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가 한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을 앎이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받아 예수를 죽이자 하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로는 십자가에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냐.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그들과 무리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무리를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판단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귀한 아침 주님 앞에 나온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빌라도 총독 앞에 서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지요. 도둑이었고 강도였던 바라바하고 동등하게 취급을 받으시면서 낮아지셔서 우리들의 죄를 씻기시기 위한 수치를 이제 당하기 시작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또 온 세상을 인도하신다는 귀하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또 우리의 왕이신 분으로 오셨다는 것을 성경은 계속 끊임없이 말씀을 하고 계시죠. 빌라도가 예수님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말은 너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이런 말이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분명하게 시인을 하셔요. 네 말이 옳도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가운데 침묵도 하시게 되어지는데 그 뒤에 보게 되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만큼은 분명하게 시인을 하시지만 불의한 고발과 신문에는 침묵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일반적으로 이건 사람들의 습성이나 생각과는 반대되어지는 그런 모습이지요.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불의한 고발을 당하고 또 그런 상황 속에서 신문받을 때에 더욱더 자기를 갖다가 항변하고 그것이 아니라고 변명하는 것이 일반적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거꾸로 되어져 가지고 고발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씀을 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이런 예수님의 침묵하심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겠느냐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볼 적에는 예수님이 이때 자기를 변명하는 말을 조금이라도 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좀 판도가 바뀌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되어지지만 실상 예수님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입을 다물고 침묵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이 사실을 누가 알았느냐? 빌라도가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빌라도도 14절에 보니까 크게 놀라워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빌라도가 보니까 이 예수님이 붙들려 오신 상황이나 이 재판의 시작이 부당하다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시기 때문에 저렇게 잡혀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왜 말을 하지 않을까 답답해하는 건 오히려 빌라도였다는 얘기죠. 더군다나 자기 마음속에 거리낌이 있는데 그의 아내 또한 예수님이 옳은 사람이니까 더 이상 터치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뭐 앞뒤로 봤을 적에는 정확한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래서 자기는 어떻게 하든지 손을 떼고 싶었던 것이 사실이었죠. 그래서 빌라도가 생각해낸 방법이 무엇이냐면은 예수를 갖다가 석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명절에 저들이 가지고 있는 방법을 선택해 가지고서는 석방하면 되겠다. 그래가지고선 바라바라고 하는 그 강도를 갖다가 그 폭력자를 갖다가 같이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너희가 바라바와 예수 중 누구를 석방할지에 대해서 의견을 묻는 그 빌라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실상 여러분, 바라바는 민란을 일으켰던 자고 또 남을 살인하고 그렇게 극악무도했던 사람이었죠. 이 바라바의 뜻이 무엇이냐면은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어떤 사본에 보게 되면 이 바라바를 소개할 적에 이름을 바라바라 하는 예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아들로 태어나서 폭력을 통해 구원과 해방을 이루려는 자로서의 바라바 예수, 그 사람을 등장시키면서 반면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죄를 지고 가면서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으로서 등장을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 바라바하고 예수님하고 똑같이 등장되어질 적에 우리에게 주는 건 뭐냐? 세상을 정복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살인과 폭력을 휘두르는 바라바라 하는 예수가 있는가 하면은 무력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목숨을 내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의에 이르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죠. 결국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은 인간의 예수였던 바라바라 하는 예수를 뛰어넘어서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왕이신 예수님이 결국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극악한 살인자의 자리까지 낮아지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 본받아야 될 큰 위로가 되어지는 말씀이 되어지시죠. 정말로 왜 어떤 의미에서 보면 조금이라도 자신의 소리를 내셨다고 한다면 아마 좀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이 갖는 수난의 의미는 더 퇴색해 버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끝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면서 침묵이 자신의 무능함에 대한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침묵이었다라는 얘기죠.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세 부류가 주요한 역할을 하게 돼요. 이제 첫 번째는 진리나 그 상황을 왜곡했던 총독 빌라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무리를 선동해가지고 이끌었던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무지한 백성들, 곧 유대인들이 오늘 이 세 부류가 예수님을 죽이는 데 있어서 아주 교묘하면서도 서로 간에 이렇게 딱딱 어울려져 맞춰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무리의 요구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준 빌라도가 자신에게는 책임이 없다라고 하는 걸 표출하기 위해서 손을 씻잖아요. 근데 실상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당시의 정치 권력으로는 예수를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었던 건 빌라도였어요. 이거는 어떤 의미에서 그 사람의 권한을 봤을 적에는 회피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그러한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빌라도도 어떤 의미에서 보면 상황 속에서 무리에게 이끌려 가지고서는 종용당했던 것이 사실이고, 거기서 자기의 생각을 바르게만 정립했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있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빌라도를 탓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이 사건은 진행되어졌다라는 얘기예요. 종교 지도자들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가 간악한 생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죽이려고 했었고, 또 선동당했던 유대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정말로 무엇이 진짜 문제인지를 모르고 엄격결에 흘러가고 있는 상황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세 부류의 사람들, 빌라도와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무리를 지은 백성들의 이 절묘한 조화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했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이 세 가지 분류의 사람들의 조화를 충동질하는 사악한 사탄의 이끌림이 있었고 충동질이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도 살면서 그런 경험이 있지만 사람들의 시선과 의견에 휩쓸려 가지고서는 죄의 길을 선택하지 않도록 잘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항상 무엇이 분명한지를 잘 모를 적에는 잠깐 스톱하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세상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사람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기준을 잃어버리게 되어지면은 순간적인 감정에 의해서 충동질 되어져 가지고 큰 실수를 하게 될 때가 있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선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거 보실 적에 아름답다 하실까? 내 삶의 지금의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괜찮다고 인정해 주실까? 라고 자기 자신을 자꾸 되물어 볼 수 있는 믿음의 표현, 믿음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바로 세우지 않으면 엉겹결에 나도 사탄의 충동질 가운데 들어가 가지고선 이리저리로 휩쓸려 다니다가 기준을 잃어버리고 예수님의 정신을 잃어버리는 그런 과오를 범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결론을 낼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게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가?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일인가? 이렇게 뒤돌아보다 보면 기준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중심 가운데에서 벗어나지 않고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마시고 우리들의 자아, 우리들의 어떤 고집, 우리들의 어떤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내 자신이 진리에 입각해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감사함으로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 진리에 입각해서 예수님은 그 사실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아버지 불의한 고발과 신문 속에서는 침묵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럴 때에 더 자기 자신을 변명하느냐고 아버지 하나님 앞뒤 보지 아니하고 달려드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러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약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함이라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총독 빌라도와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무지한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질 적에 그들의 마음속에 사탄이 충동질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이 사단의 충동질로 인해서 경고망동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사단의 충동질로 인해서 감정적으로 흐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기뻐하며 주님이 어떻게 원하시는가 이것을 생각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놀라운 사랑으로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시고 3월 한 달도 주님께서 도와주셨으니 감사드리면서 4월을 기대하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